한길사. 추미애 전 법무부 장관은 모든 개혁의 출발점은 정치 검찰에 대한 개혁에서 시작해야 한다며 검찰개혁을 추진합니다. 개혁은 미래를 여는 힘이기 때문에 개혁을 잘 마무리해야 민생 해결의 방향과 방법도 분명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추미애 전 장관이 제시하는 검찰개혁의 이유와 목표는 무엇일까요? 추미애의 시간, 추미애 한길사. 일제의 잔재가 가장 진하게 남아있는 마지막 권력이 검찰 권력입니다. 검찰개혁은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순한데도 어려운 이유는 논리의 문제 때문이 아니라 검찰이 누구도 감히 건드릴 수 없는 무소불위의 조직으로 성장했기 때문입니다. 70년간 검찰은 견제와 균형을 비효율적이고 거추장스럽게 여기는 군부 통치에 협조하면서 어느 나라에도 없는 막강한 권력이 되었습니다. 검찰개혁의 목표는 국민의 존엄을 지키는 형사사법기관으로 검찰을 거듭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조직이 되려면 먼저 검사의 역할이 바뀌어야 합니다. 수사에 집착하는 검사에서 수사 과정의 적법성을 감독하고 인권을 옹호하는 법률 전문가이자 공소관으로서 거듭나야 합니다. 검찰 개혁을 멈추면 민심이 조용해지고 세상이 잘 굴러갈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건 아니지요. 도리어 개혁을 잘 마무리해야 검찰이나 언론이 제대로 자기 역할을 하게 되고 신뢰도 굳건해지는 것이죠. 개혁과 민생은 동전의 양면입니다. 개혁은 민생의 전제 조건이자 기반입니다. 개혁이 곧 민생이죠. 개혁이 없으면 민생은 나아질 수 없습니다. 저도 그런 세상을 위해 기여하고 싶습니다. 추미애의 깃발.